안녕하세요. 바디프랜드의 아이돌 김현입니다. 후! 오늘 저는 운동도 하고 힐링도 할 겸 광명의 한내 근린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많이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따뜻한 곳으로 옮겨서 힐링을 하고 싶은데 때마침 이 근처에 광명의 새로운 힐링 place가 생겼다고 해서 가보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자, 이곳은 바로 광명 주민 여러분들이 많이들 사랑하시는 힐링 place 바디프랜드 광명 직영 전시장인데요. 저와 함께 힐링하러 가보실까요? 새로 오픈한 전시장답게 정말 깨끗하고 화사하고 포근한 조명이 저를 감싸주는데요. 그럼 이곳에 부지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우!
안녕하십니까. 바디프랜드 광명 직영전시장 부지점장 류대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우!
네.
근데요, 제가 아까 밖에서 살짝 봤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루 컬러의 시트로 이루어진 제품이 있었는데 그 제품 이름이 뭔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제품 더 팬텀 로코코 블루라는 색상으로 이쪽에 와주시면 제가 한번 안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네, 팬텀계의 끝판왕 더 팬텀 맞죠?
네, 맞습니다. 팬텀.
제가 한번 앉아봐도 될까요?
네. 네, 현희님, 마사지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
네. 사람이 직접 손으로 주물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더 팬텀이라는 제품에는 엔코더라는 장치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고객님의 체중, 압력, 마사지 속도 등을 빠르게 계산을 하는 조금 머리가 좋은 장치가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네. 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이 조금 더 정교하고 섬세한 마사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똑한 더 팬텀, 여러분 집에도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귀여운 아이는 뭐예요?
네, 이 제품은 아미고라는 제품으로서 팔, 다리가 안 되지만 목부터 엉덩이까지 마사지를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소형 안마의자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네. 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제가 키가 180 정도 되는데 포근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네츠키로도 내장되어 있어서 더 편리하고 간편하게 컨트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웅장한 이 제품은 이름이 뭔가요?
이 제품은 더 파라오라는 제품으로서 아까 보신 더 팬텀 로코코 블루 색상의 한 단계 위의 버전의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 네. 여러분들이 앉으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왕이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뭔가요?
이 제품은 바디프랜드에서 새로 출시가 된 원 벨트라는 제품으로서 고객님 마사지 받으실 때 복부까지 따뜻하게 그리고 진동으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벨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마사지를 받으면서 배도 따뜻하게 만들어주니까 온몸이 풀리는 느낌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바디프랜드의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 브랜드 라클라우드 제품들도 있는데요. 우리 라클라우드의 모델 비테이님도 누워 계시는데 저도 옆에 살짝 앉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모션 베드 같아요.
라클라우드에서 만든 easy motion bed라고 해서 전동 침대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헤드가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조금 더 넓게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좀 편안하실까요?
릴렉스가 되는 느낌이에요. 지금 마치 우주에 온 것처럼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예쁜 물, 예쁜 정수기 바디프랜드의 W 정수기 존인데요. 이렇게 벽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W 정수기 제품도 더 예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 화사한 컬러의 정수기가 너무 예쁜데 이 제품 이름이 뭔가요?
네, 이 제품은 W 냉온정수기 브레인 코어라는 제품으로서 온도 조절이 가능한 정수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세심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지점장님께서 정말 친절하게 설명 잘해주셨는데 그래서 많이들 보러 오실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네, 바디프랜드 광명 직영 전시장은 광명소방서 혹은 소하 이마트에서 가리대 사거리 방면으로 약 200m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새로 오픈한 전시장인 만큼 우리 부지점장님께서 각오도 있으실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광명 지역에 계시는 고객님들께 세계 일류 안마의자의 위상을 알려드리고 건강 수명 10년 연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명시민 여러분, 언제든지 부담 없이 광명 직영 전시장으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우!